왜 우리는 용서를 해야 한다는 말만 들어도 마음이 무거워질까요? 우리는 종종 용서를 해야만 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신앙 안에서 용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압박감, 좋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용서해야 한다는 사회적 기대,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용서하라는 명령 앞에서 우리는 빨리 잊고 넘어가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을 갖곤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렇게 따라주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지만 감정은 여전히 상처 입은 그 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배신, 무시, 모욕, 그 모든 경험은 단지 과거가 아닌 지금도 아픈 현재가 됩니다. 그래서 용서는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은 용서하려 애쓰다가 오히려 더 깊은 분노를 경험하고 또 어떤 사람은 마음속으로 나는 이미 용서했어 라고 말하지만 상대의 이름만 들어도 여전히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용서를 너무 의지의 문제로만 바라본다는 데 있습니다. 결심하고 참으면 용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감정은 억지로 조절되지 않습니다. 특히 상처와 분노는 우리가 누르고 지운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용서가 어려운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행동이나 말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치유와 회복의 결과입니다. 상처받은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지 않는다면 용서라는 단어는 여전히 멀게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용서는 상대를 향한 것이기에 더 어렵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용서해야 하지? 오히려 상대한테 사과받아야 할 입장인데 내가 먼저 용서한다는 것이 왠지 손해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 감정은 결코 이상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은 공의를 갈망하기에 잘못한 사람에게 합당한 대가가 따르길 바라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모든 감정의 무게까지도 들고 주 앞에 나오라고 하십니다. 억지로 용서하겠습니다 말하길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 속에서 우리를 만나길 원하십니다. 용서는 시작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을 정죄하기보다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사람의 말과 행동은 순간이지만 그 여운은 오랫동안 남습니다. 가벼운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가 마음을 깊게 찌를 때가 있고 그때는 웃어넘겼지만 집에 돌아와 곱씹을수록 눈물이 나는 날도 있습니다. 친했던 사람의 배신, 신뢰하던 이의 무관심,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린 누군가의 뒷모습. 그 상처들은 마치 아무렇지 않은 듯 지내다가도 어느 날 불쑥 되살아나 우리를 붙잡습니다.
문제는 상처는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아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떤 기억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선명해지고 처음보다 오히려 더 아픈 감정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 상처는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나는 그런 취급을 받을 만한 사람이었나? 내가 너무 모자란 사람이었나? 자책과 혼란 속에서 우리는 그 사건을 해석하려 애쓰지만 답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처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감정을 숨기며 웃고 멀쩡한 척 살아가지만 속에서는 계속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누구도 모르게 마음에 작은 응어리 하나가 생기고 그 응어리는 점점 굳어져 마음 한켠에 벽을 세웁니다. 이런 상처 위에 용서하라고 말하면 그 말은 때때로 우리를 더 깊은 혼란에 빠뜨립니다. 나는 아직 치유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용서하란 말인가? 그 질문은 매우 정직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마음을 모르시지 않습니다. 시편 34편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하나님은 회복 없는 용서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먼저 상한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그 속에 담긴 눈물과 분노, 두려움까지 다 품어 안아주십니다. 상처가 깊을수록 용서도 멀게 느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그 깊은 곳까지 닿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용서하라. 이 말씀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없이 듣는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이 말씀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무한한 용서를 말합니다. 하지만 이 명령 앞에서 부담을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억울한 마음이 가시지 않았는데, 그런 상태에서 이 말씀은 때로는 우리를 더 깊은 죄책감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의 배경을 들여다보면 그분의 초점은 율법적인 순종이 아니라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반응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용서하라는 명령은 복음보다 먼저가 아닙니다. 그것은 복음의 결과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했기에 그 은혜를 따라 흘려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 구절의 중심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그 용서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결국 용서의 출발은 해야 한다는 의무가 아니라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한 자발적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아는 사람만이 자신도 자비를 흘려보내야 한다는 사실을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 용서하기보다 그분 안에서 변화된 마음으로 용서가 흘러나오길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명령이 아니라 은혜, 부담이 아니라 자유로 시작되는 용서. 그 자리에 설 때 우리는 더 이상 용서하라는 말씀 앞에서 눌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용서가 되는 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던 길에서 과거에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을 마주쳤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고 마음이 순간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람을 보며 원망이나 분노가 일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 사람도 참 힘들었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아, 내가 용서했구나. 아니, 용서가 되어버렸구나. 용서가 진짜로 이루어질 때는 의지나 결단의 순간보다 오히려 깨닫게 되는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억지로 마음을 누르거나 참고 견딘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머물던 시간 속에서 조금씩 내 마음이 달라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변화는 아주 조용하고 느리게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여전히 그 사람의 이름을 듣는 것도 불편했고 기도하다 보면 원망이 먼저 튀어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마저 하나님께 솔직히 드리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내 마음의 결을 다듬어 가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느새 나는 그 사람을 향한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그 사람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나 역시 용서받은 자라는 사실 때문에 마음 한구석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용서가 되어버리는 순간은 내가 용서를 이뤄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은 놀랍고도 고요합니다. 어떤 외침도 큰 감동도 없이 그저 마음이 편안해지는 아주 평범한 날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습니다. 용서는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을요. 용서가 이루어진 자리에는 반드시 열매가 맺힙니다. 그 열매는 외적인 화해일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 먼저 우리 내면에 찾아오는 자유와 평안입니다. 오랫동안 내 마음을 짓누르던 이름, 생각만 해도 가슴이 조이던 상황들, 그 모든 것에서 해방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붙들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나를 붙잡고 있었구나. 용서하지 못한 마음은 결국 나를 가둡니다. 끊임없이 그 일을 되새기며 고통받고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나의 가치를 규정하게 두는 것입니다. 하지만 용서가 되면 그 기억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나는 과거가 아닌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요셉의 삶을 떠올려 봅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던 인생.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창세기 50장 20절. 이 말씀은 단순한 용서의 선언이 아닙니다. 요셉 안에 이미 하나님의 시선과 평안이 자리 잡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았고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자신의 삶을 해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짜 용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상대에게 끌려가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서 오늘을 담담히 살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용서의 가장 깊은 열매입니다. 용서는 내가 애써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고 회복시키시고 그 은혜 가운데 자연스럽게 용서가 되어버리는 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억지로 노력할수록 마음은 더 단단해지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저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 용서의 첫걸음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해질 때까지 기다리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투성이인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먼저 우리 마음을 싸매어 주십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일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점입니다. 용서하지 못해 괴로워하고 있다면 지금은 억지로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기를 먼저 구해야 할 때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에베소서 4장 32절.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용서하셨고 지금도 그 은혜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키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도 그 은혜를 따라 누군가를 향한 미움, 원망, 상처를 조금씩 하나님께 내려놓으며 용서가 되어지는 마음을 받아야 할 시간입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엔 아직도 풀리지 않은 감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용서하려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주님 앞에서 치유되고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제 안에 진정한 평안을 주시고 언젠가 자연스럽게 용서가 되어버리는 그날이 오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이 시간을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처 입은 내 마음을 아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억지로 누르지 않고 숨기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은혜가 흘러 용서로 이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